Hey Louise, what you trying to do? Louise, Louise, what you trying to do?
에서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모든 악성 염증을 치료한다. 신기한 거죠. 그래서 축농증이 많이 있는 사람도 죽염을 안 먹으면 안 돼요. 죽염을 먹고 죽염이 적응되면은 마늘 구워서 계속 먹다 보면은 싹 나아버려요. 갑상선 당연히 죽염을 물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폐암 마찬가지로 죽염을 열심히 물어서 폐 기운을 돋아줘야 되는데, 짜게 먹으면은 큰일 난다 하니까 죽어도 못 먹는 거예요. 죽어도 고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폐의 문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폐라는 것은 호흡기관이기 때문에 호흡으로 들어오는 공기, 그러니까 공기가 맑은 데서 폐의 병은 잘 먹으면 무조건 고친다는 거죠. 근데 공기 맑게 이런 데서 안 하고 또 암에는 고기 먹으면 안 된다 하면서 전혀 기운이 나지 않는 그런 것만 먹으니까 절대 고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폐암은 또 가장 고치기 어려운 병이다. 폐암만큼 고치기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공기 좋은 데서 잘 먹으면 사는 거예요. 이게 철칙입니다. 잘 먹는다는 것 자체가 고기 그냥 기름 그런 걸 많이 먹으라는 게 아니고 고기도 삶아서 기름은 빼고 수육식으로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기운이 나면서 폐의 병은 고칠 수 있는데, 자꾸 문제가 있으면 그 직접적인 어떤 증상, 폐가 아프면 폐에 종양이 있다, 폐암이 있으면 암을 잘라내려고 하는 그런 방법을 쓰기 때문에 자꾸 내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병한테 져버리는 거예요. 암은 쳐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암을 쳐다보지도 말고 내 몸을 살리는 거예요. 내 몸의 면역력을 증가시켜 놓으면은 폐암도 다 억제시켜서 평생 죽을 때까지 폐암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억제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인산가에 왔다면 죽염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죽염을 모르고 짜게 먹으면 큰일 난다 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염으로 가지고 음식을 해서는 아무리 짜게 먹어도 문제는 없다. 근데 여러분 음식이 짜면은 먹어집니까? 안 먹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입맛에 가장 맞도록 죽염으로 조리를 해서 맛있게 먹다가 보면은 모르게 모르게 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건강은 자꾸 좋아지는 거죠. 이렇게 효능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신약책 1장 신비의 식품의약 죽염, 죽염장입니다. 1장이 죽염장, 죽염장 신약책 1장 죽염장의 1장의 1 만병의 예방치료제, 만병의 예방치료제를 신약책 1장 1에 나와 있는 겁니다. 신약책 내봤다고 하면서 이거 왜 모릅니까? 그러니까 죽염에 대해서 폐암 걸리면은 상황버섯 달여 먹지 않으면 폐암 못 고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지금은 또 차가버섯, 영지버섯, 온갖 버섯 종류 자꾸 달여 먹으니까 몸은 자꾸 싱거워지니까 병을 고칠 수 없겠죠. 핵심은 죽염입니다. 죽염으로 많이 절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죽염을 하도 먹으면 또 물이 맥혀요. 그럴 때는 또 유경수도 좀 달여서 먹고 차가버섯도 누가 선물로 주면은 좀 달여서 먹으면 되는데 차가버섯, 상황버섯이 주가 돼서는 안 됩니다. 주가 되는 것은 죽염이 주가 돼요. 몸을 절이는 것. 이것이 주가 돼야 되는데 자꾸 싱겁게 하는 방법으로 병을 고치니까 자꾸 그 병을 억제를 못하고 자꾸 나빠지는 거예요. 핵심은 죽염으로 몸을 절이는 거예요. 우리가 안동 간고등어가 맛있다. 안동의 그 내륙지방이기 때문에 영덕이라든지 이런 데서 고등어 잡아서 안동까지 가면 다 상해버려요. 그러니까 소금으로 절여버리는 거예요.
소금으로 절여 놓으면은, 소금으로 완전히 소금 산 속에 그냥 고등어 넣어놓으면은 천년이 지나도 부패되지 않아요. 우리 몸도 똑같은 거예요. 죽염으로 절여 놓으면은 여러분 절대 문제가 없는데 우리 몸은 죽염으로 절일 수가 없어요. 많은 양이 죽염이 들어가면은 몸에서 빼내버립니다. 그래서 차츰차츰 어떤 그 피 속의 염도를 증가시킬 수 있지만은 많이 먹었으니까 확 절여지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다 빠져나간다는 뜻이에요. 근데 순수한 염화나트륨을 먹으면은 그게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계속 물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몸이 부어버려요. 물을 끌어당겨서 부어버리는데 죽염 속에는 여러 가지 미네랄, 광물질, 철, 구리, 마그네슘, 망간, 황, 인 온갖 것이 들어있어서 나트륨 양이 증가하게 되면은 다 빼내버려요. 그러니까 절대 이상 과다하게 몸에 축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츰차츰 증가시켜서 모르게 모르게 몸이 짜졌다 그러면은 병 걱정할 거 없어요. 아니 2002년도에 사스라는 것이 왔어요. 사스. 그 다음에 조류독감, 그 다음에 신종플루, 그런 유행성 질환이 오면은 다 그냥 죽는 줄 알고 야단인데, 저희들은 죽염 열심히 먹어서 몸을 짜게 해라. 그러면 그런 사스니 신종플루니 조류독감 그런 균이 들어오면은 염증화, 병을 만들지 못하고 그냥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 버려요. 몸이 짜져 있으면은. 근데 그것이 몸에 염증화 되면은 그거는 싱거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염증화돼서 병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무리 올 때도 제발 죽염을 먹어서 몸을 짜게 해라. 그러면은 다 소변으로, 땀으로, 침으로, 눈물로, 콧물로 다 빠져나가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제대로 이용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모르고 맛이 짜니, 죽염도 여러분들이 컨디션이 좋을 때 한번 먹어보세요. 달고 진짜 맛이 좋습니다. 그러나 몸 상태가 항암제 맞고 방사능 치료하고 그냥 다 토하고 이럴 때 죽염 먹어보세요. 짜고 막 그렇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몸이 컨디션이 좋을수록 죽염 맛은 맛있어집니다. 그래서 죽염 맛이 맛있어지고 있다 그러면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알고 죽염 효능 알면은 죽염 뭐 아무리 먹어도 문제가 없을 거 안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죽염 부분은 요거 얘기하고, 인산가는 죽염이 주지만은 또 하나가 뭐 있느냐? 영구법, 쑥뜸. 쑥뜸에 대해서 좀 시간 너무 잘 가고 있는데, 하여튼 제가 어디 가도 계속 합니다만 좀 빨리 얘기를 하겠습니다. 영구법, 신령영자, 오렐 구자 밑에 불화, 뜸 구자입니다. 뜸. 신령스러운 뜸법, 인산쑥뜸법을 영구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산쑥뜸법 이렇게 해도 되고, 이 영자, 우리가 우리 몸에 시샘천자입니다. 영천혈구법이라고 합니다. 영천혈은 우리 몸의 배꼽 밑에 세치 밑에 있는 단전을 영천혈이라고 합니다. 영천. 영천에 뜨는 뜸법을 영구법이라고 하기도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산쑥뜸법을 영구법이라 한다. 그럼 왜 뜸을 뜨고 아파서 미치겠는데 그냥 뜨고 그렇게 하느냐? 그거는 신약책 25장 영구법의 신비에 있습니다. 영구법의 신비를 읽어보시면은 답이 나와 있는데, 또 읽어보면은 무슨 얘기인지 통 모릅니다. 왜? 신약책 25장에 나와 있는 영구법의 신비에 나와 있는 내용이 지금까지 동서, 고금 어떤 데서도 나와 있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보시고 이게 이해가 되고 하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천년을 앞서서 듣는 겁니다. 왜? 서양 해부학적 관점으로서는 천년 뒤에도 밝혀지지 않을 수가 있다. 만약에 밝혀진다, 100년 뒤에 밝혀진다 하면은 100년을 앞서서 듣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굉장히 100년 앞서서 수 있는, 천년을 앞설 수 있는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선지자. 그 영구법의 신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신약책 25장 영구법의 신비입니다. 뇌가 있다. 모든 질병의 뿌리는 이 뇌에 있다. 뇌는 하나의 뇌, 서양 작대고 뭐 대뇌, 소뇌, 뭐 전두엽, 뭐 후두엽 이런 뜻이 아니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뇌는 12뇌가 있다. 12뇌라는 것은 6개의 뇌가 있고 뇌를 싸고 있는 막이 6개다. 육뇌 육막이다. 영구법을 뜨게 되면은 12뇌 속의 모든 병균을 소멸시킨다. 모든 질병의 뿌리는 뇌에 있다. 뇌에 자리를 잡고 수십 년이 지나서 강체로 나타난다. 지금 위암을 앓고 있으면 위암은 위에 나타나 있는 위암이 아니라 비장뇌라고 하는 뇌에 자리를 잡고 수십 년이 지나서 여기에 나타난 것이다. 폐암을 앓고 있으면은 폐에 지금 암이 있는 것이 아니고 폐뇌라는 뇌에 암이 자리 잡고 수십 년 지내서 나타난 것이다. 폐를 아무리 잘라내고 위를 아무리 잘라냈다 하더라도 폐내에 병의 뿌리가 있으면은 절대 고쳐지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나타난다. 그걸 재발이라고 한다. 그렇게 설명되어 있는 것이 신약책 25장 영구법의 신비다. 그래서 좀 바쁘게 설명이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제가 설명 미진한 부분은 신약책 25장 영구법의 신비를 읽으면 되고, 제가 얘기한 것을 토대로 보면은 머리에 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머니 호르몬, 아버지 호르몬이 만나서 제일 먼저 하나의 물에서 생명이 잉태듯이 제일 먼저 뇌에 신, 콩팥신, 신뇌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뇌, 신, 콩팥신입니다. 신뇌를 싸고 있는 막이 방광막입니다. 신방광이라고 해요. 오장육부에 신방광, 방광막. 신뇌는 옛 사람들이 수정과 같이 아주 맑은 수정궁이라 일컬었다. 수정, 보석의 수정.
수정궁이라 일컬었다. 신내는 물과 같이 아주 맑은 그 맑음을 관장하는 뇌다. 그래서 물과 같이 아주 맑은 그것을 지혜할 때 지입니다. 지. 지를 관장하는 뇌가 신내다. 또 우리가 아이가 총명하다는 말을 쓰는데 이 총명하다는 것은 기밝을 총이에요. 기밝을. 그래서 기변에 총명하다. 뭐 약국에 가서 총명탕을 먹으면 총명한 게 아니고 기가 밝아야 총명해집니다. 기가 어두워지면은 벙어리 돼요. 귀로 듣지 못하면 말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애가 말을 못하고 또 나이가 들어서 귀가 먹어지면은 안 들리니까 내가 하는 말이 크게 나가는지 작게 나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함을 지릅니다. 상대방이 못 듣는 줄 알고. 내 귀가 먹었기 때문에 목소리가 크게 나갑니다. 그래서 귀가 먹지 않도록 하는 것 다 나와 있는데, 하여튼 물 맑을 지, 귀 밝을 총, 이것을 관장하는 뇌가 신내입니다. 신내. 이 신내에 속하는 질병, 소아마비, 그 다음에 여성분들의 모든 자궁질환이 이 신내에 속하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암, 경부암, 난소암, 난소종양, 자궁 근종, 물혹 할 것 없이 다 모든 여성들의 자궁병은 신내에 속하는 병입니다. 그 다음에 신방광병. 이 내용이 어디 있느냐? 신약책 25장 영구법의 신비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신내. 그 다음에 신내하고 좀 대를 이루는 것이 바로 명문내라는 겁니다. 명문내. 명문내는 삼초막이라는 것이 사고했습니다. 명문내는 옛 사람들, 그러니까 옛 선지자께서 신내는 수정궁이라 일컫고 명문내는 하늘천자 계곡국자 천복궁이라 일컬었다.
명문내는 이 지, 해 할 때 밝음, 해, 밝음을 주장하는 이 해를 관장하는 뇌고, 총명하다 할 때 마찬가지로 밝을 명입니다. 그래서 이 명문뇌는 밝음을 주장하는 뇌입니다. 그래서 불화자, 화하고 관련이 돼요. 이거는 물숫자고 숫자고 밝은 명. 명문뇌에 속하는 질병은 뇌성마비, 뇌염, 뇌암, 이것이 명문뇌에 속하는 겁니다. 어디에 있다고요? 신약책 25장 영문법의 신비. 책 아무리 그냥 봐도 이게 안 나와 있죠. 읽어봐도 무슨 얘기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림을 그려, 이 그림 어디에도 없습니다. 제가 그린 겁니다. 특허 받아도 되지만 특허 안 받습니다. 여러분 다 가져가도 돼요. 요걸 딱 머리에 넣어놓고, 아니 그림을 그려놓고 신약책 25장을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알 수가 있어요. 그 알 수 있는 것이지만은 동서고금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천년이 가도 밝혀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천년 앞서서 내한테 듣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신내, 명문내, 간내. 간내 가지고 간을 사고 있는 간담, 담낭, 우리말로 설계, 담낭이라고 합니다. 담낭, 설계에 돌이 생기고 설계가 좀 하면 어떻게 합니까? 설계 잘라내버리죠. 설계 잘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설계에 빠진 놈. 설계를 잘라버렸으니까 설계에 빠져서 없는 사람, 설계에 빠진 놈이 됩니다. 설계에 빠진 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설계를 잘라 없애야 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몸에 인체에 어떤 것도 그냥 잘라내서 없애야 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귀중하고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설계즙이 가장 강력한 소화효소예요. 설계를 잘라내버리면은 담즙 생성 이런 것이 잘 안 돼서 음식을 먹으면 내 속이 끄끄거리고 더부룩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좀 제대로 먹으려면은 수십 번 씹어서 완전히 그냥 흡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문제가 없습니다. 맛있다고 그냥 덤벙덤벙 먹으면은 속이 내 거북합니다. 설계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 간내에 속하는 병은 모든 간병입니다. 간염, 간경화, 간암, 담도염, 담관암, 담낭염, 설계염 다 여기 속하는 병입니다. 간담. 시간이 그냥 막 지나가는데 또 간담에 무슨 데가 있겠습니까? 간, 신장. 신장내가 있고 신장내를 싸고 있는 막이 심, 소장, 소장막. 여기에 속하는 질병은 모든 심소장병. 신장병은 김 선생님께서 구종심통이라고 했어요. 9가지 신장병입니다. 협심증, 부정맥, 심방, 심실, 부전증, 심부전증, 모든 심장병 다 심장 내에 병이 오고 나서 수십 년 뒤에서 나타나는 거고, 아이가 심장이 빵고 나서 피가 섬에 나오고 이럴도 하는 것도 있어요. 아이가 수십 년 안 지났는데 왜 그러냐? 엄마 뱃속에서부터 사실은 문제가 있습니다. 엄마가 하도 공해 이런데 공해 음식이라든지 농약 들어있는 음식을 먹고 하면은 형성이 제대로 덜 돼서 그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심장내. 그 다음에 심, 그 다음에 비위입니다. 비뇌. 비뇌를 사고 있는 위장막. 그 다음에 마지막에 폐뇌입니다. 폐뇌를 싸고 있는 대장막. 요 비위에는 모든 비장염, 비장암, 12가지 위암, 위궤양, 위경련 온갖 비위병이 다 들어갈 거고, 폐에는 폐대장병이 다 들어가겠죠. 폐, 폐성기관지, 여성들의 유방암, 갑상선, 임파선 다 폐에 속합니다. 폐는 어디에 있느냐? 심, 영웅, 간, 신장, 비, 폐. 제일 바깥내에요. 제일 바깥내에 있기 때문에 가장 고치기 쉬워요.
근데 폐암 걸리면은 자, 폐를 수술할 수 있으면 잘라내고, 또 수술할 수 없으면은 독한 항암제, 방사능 뭐 이렇게 해서 반 죽여 놓습니다. 먹어서 기운 차리지 못하면 죽게 돼 있습니다. 폐의 병은 제일 바깥내기 때문에 공기 좋은 데 가서 잘 먹으면은 깨끗이 고치는 게 이게 폐의 병. 폐에 속하는 거 아까 얘기했듯이 유방암, 여성들의 유방암, 그 다음에 남성, 여성 할 것이 없이 갑상선, 임파선 다 폐에 소속된 기관들이에요. 그래서 폐 기운이 강하면은 유방에 암이 오고 갑상선에 암이 오는 거고, 부속기관이 약하면은 거기에 암이 오고 폐에는 암이 안 와요. 그래서 유방암도 오래 못 고치고 나빠지면은 폐암이 되는 거고, 갑상선암도 못 고치고 계속 나빠지면은 폐암이 오는 거예요. 다 들어있어요. 들어있어요. 그래서 왜 뜸을 뜨느냐? 12내 속의 모든 병기를 소멸하는 거기 때문에 뜸을 뜨는 거예요. 12내 속의 모든 병기를 소멸하기 위해서 뜸을 뜨는데, 뜸 뜨는 것은 괴롭고 힘들고 몸이 갖춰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항암제, 어떤 유방암 환자가 항암제 27번 맞고 방사능 43번 쬐고 와서 다 죽게 생겼는데 뜸 뜨러 옵니다. 제가 뜸 뜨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냥 있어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빨리 해독을 해야 돼요. 방사능이고 항암이고 그게 가장 강력한 독이기 때문에 해독을 하고 기운을 돋구고 나서 뜸을 떠서 병을 고쳐야 돼요. 뜸은 나중에 문제예요. 그래서 현지에서 뜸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뜸은 나중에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잘 먹고 기운 돋우고 좀 편안한 상태가 되면은 그 다음에 뜸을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신약책 25장이 영구법의 신비인데, 뜸은 12내 속의 모든 병기를 소멸하기 때문에 당연히 뜸을 떠서 병을 고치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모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뜸을 뜨면은 제대로 뜨지도 못해요. 뜸 좀 놓고 막 뜨거워서 그냥 못 뜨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번 실패를 보면은 겁이 나게 돼 있어요. 뜸 놓는 것 자체가 겁이 나기 때문에 제대로 준비한 상태에서 손들어 버리면은 다시는 뜰 수 없는 결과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뜸을 뜬다 그러면 무조건 성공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다음에 뜨고 다음에 떠서 완전히 병마를 물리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사실은 복잡고 그렇습니다만은 이 세상 어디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주 쉽게 그림까지 그려놨는데 이게 어렵습니까? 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신약책 25장을 사서 읽어보면서 제가 설명한 대로 읽어보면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천년을 앞서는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천년을 앞서는 선지자 한번 되어보는 것도 안 좋겠습니까? 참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있는데 뭐 저한테 꼭 뭐 질문해야 될 일이 있으면은 뭐 제가 또 다음에 우리 홍 부원장이 아주 명강의 또 이렇게 하시는 분 있기 때문에 있으면서 또 이렇게 뭐 상담이라든지 또 설명해야 될 부분을 해드릴 테니까 뭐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설명하기는 힘들죠. 그래서 언제든지 뭐 저는 그 서울에 있으면서 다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화도 오고 찾아도 오고, 그래서 실제로 전화로 해서는 우리가 전화로 몇 마디 듣고 결론 고칠 수는 없습니다. 본인이 와서 아, 믿어진다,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제일 먼저 어떤 희망을 봐야 결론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 희망 상태가 없는데 어떻게 결론 고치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김종호.